언제나 태양이 다시 떠오르듯이 어김없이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떻게 다시 시작할 것인가? 그 대답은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것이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옳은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가면 틀릴 수가 없지요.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 뒤에는 행복이 따릅니다. 때로는 잠시 길을 잃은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만 따라가면 가장 안전한 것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하게 보이는 길도 하나님을 따라가면 가능해집니다. 인간의 길은 안전하게 보이고 옳게 보여도 결국은 방황과 혼돈의 길을 가게 되며 멸망의 길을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전심으로 예수께 향하고 뛰며 걸으며 찬양합시다. 오늘 기적이 바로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